이성적매력을 못느껴서 헤어진건 재회 불가능이냐? 4년 만났는데. 그렇지 않아요. 이성적매력을 못느껴서 헤어져도 재회 가능합니다. 뭐다? 근데 결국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이성적 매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어떠한 제3자, 여러분이 모르는 경쟁자가 이성적 매력이 여러분보다 높아서 여러분이 밀린 거예요. 우선순위에서 밀린 거다. 이거를 늘 잊어버리면 안 되고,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못한 게 아니라 어떤 다른 사람이 더 잘한 거예요. 그게 이제 가장 연애 시장의 가장 특징이에요. 연애 결혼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여러분의 못한 게 아니다. 다른 사람이 잘한 거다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잘했기 때문에 왜 다른 사람에 비해서 다른 사람이 여러분보다 더 잘했는지 그거를 판단해야 되죠. 이제 대부분 이성적 매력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밀렸을 때는 뭔가 책임감이 없거나 책임감이 없는 모습 혹은 관리가 안 되는 모습들에서 사람들이 실망을 느끼고 다른 사람, 비교 대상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책임감과 관리라는 것은 외면뿐만 아니라 내면 두 가지가 있겠죠. 두 가지가 있으니까 거기에서 약간 자신이 책임감을 가지고 외면과 내면을 관리하는 습관을 가져라.